자, 여행을 갈 때 무엇이 꼭 필요해요? 여행을 갈 때 여권을 잘 챙기지 않으면 안 돼요. 여러분은 어떤 식당에 자주 가요? 저는 맛이 가장 중요해요. 음식이 맛있지 않으면 안 돼요. 시간이 갈수록 환경오염이 더 심해지고 있어요. 우리는 자연을 보호하지 않으면 안 돼요. 그래서 오늘 목표 문법, 형용사 동사 지 않으면 안 되다. 동사나 형용사 뒤에 붙어서 이중, 이중, 한 번, 두 번, 이중 부정으로 꼭 그렇게 해야 함을 강조할 때 사용해요. 꼭 그렇게 해야 함을 강조할 때 두 번 부정함으로 해서 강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면 교재 그림 봅시다. 교재 그림 나와 있어요. 유미 씨와 나트 씨가 이야기해요. 유미 씨가 나트 씨에게 한국어를 열심히 하는 것 같다고 말했어요. 나트 씨는 지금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데 한국어를 잘해야 해요. 그래서 유미 씨에게 말했어요. 한국 회사에서 일하려면 한국어를 잘하지 않으면 안 돼요. 저는 항상 책을 많이 가지고 다녀요. 그래서 저는 큰 가방이 필요해요. 작은 가방에는 다 넣을 수 없어요. 가방이 크지 않으면 안 돼요. 요즘 코로나에 걸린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. 지난주 같은 경우 하루 확진자가 3천여 명에 달하고 있었어요. 예. 코로나에 걸리지 않으려면 마스크를 꼭 착용하고 손을 자주 씻어야 해요. 손을 자주 씻지 않으면 안 돼요. 이렇게 지 않으면 안 되다는 꼭 해야 하는 일을 강조해서 말할 때 사용해요. 코로나에 걸리지 않으려면 손을 꼭 씻어야 해요. 손을 자주 씻지 않으면 안 돼요. 형태 알아보겠습니다. 보세요.
예, 형용사, 동사 예, 뒤에 붙는다고 했어요. 그래서 형용사 뒤에 형용사나 동사 앞절에 받침이 없을 때 예, 가다 예, 받침 없어요. 가지 않으면 안 되다. 예, 지 않으면 안 되다와 결합해서 가지 않으면 안 되다. 예. 크다. 예, 크다. 형용사예요. 예, 형용사와 결합할 때 앞에 받침이 없어요. 지 않으면 안 되다. 마찬가지로 예, 크지 않으면 안 되다. 예, 이렇게 형태에 예, 바꿀 수 있어요. 그리고 앞에 받침이 있어요. 받침이 있을 때는 먹다, 예, 먹다 동사 앞에 받침이 있어요. 예, 지 않으면 안 되다. 그래서 먹지 않으면 안 되다. 그다음에 좋다. 받침 있어요. 형용사예요. 예, 지 않으면 안 되다. 결합해서 좋지 않으면 안 되다. 이렇게 예, 형태의 변화까지 봤어요. 이 지 않으면 안, 네, 맞아요.
받침 있어, 없어 똑같네. 다 똑같잖아요.
받침 있어요, 없어요? 형용사예요, 동사예요, 제한 없이 지 않으면, 예, 지 않으면 안 되다와 결합해요.
다 똑같아요.
예. 그러면 예문 볼게요. 예문. 자, 첫 번째 나영 씨 읽어줄게요.
네. 여행을 갈 때 여권을 잘 챙기지 않으면 안 돼요.
네. 여행을 갈 때 여권을 잘 챙기지 않으면 안 돼요. 챙기다, 예, 챙기다. 지 않으면 안 돼요와 결합해서 챙기지 않으면 안 돼요. 예, 두 번째, 레김홍 씨 두 번째 읽어보실게요.
음식이 맛있지 않으면 안 돼요.
네, 잘하셨어요.
우리 레김홍 씨 <laughs> 경상도 분들하고 대화 많이 하셨나 봐요. 음식을 <laughs> 음석이 <laughs> 그러시는 거 보니까 발음이 <laughs> 저쪽 경상도 쪽인가? 그쪽 분들이 음석 식을 이 발음을 갖다 어 발음 비슷하게 하세요. 네, 잘하셨어요. 네. 음식이 맛있지 않으면 안 돼요. <clears throat> 맛있다, 지 않으면 안 돼요. 결합해서 맛있지 않으면 안 돼요. 네. 그다음에 밑에 건강녹 씨 읽어볼게요.
자연은 보호하지 않으면 안 돼요.
네, 자연을 보호하지 않으면 안 돼요. 예, 잘하셨어요. 예, 다음 나영 씨, 아니 저기 호안 씨 읽어주실게요.
감사합니다.
어디에 있어요, 선생님?
여기 예문.
한국 회사에서 일하려면 한국어를 잘하지 않으면 안 돼요.
네, 호안 씨 딴짓했어요. 어디에요? <laughs> 진도 어디 나가는지 몰라요.
딱 걸렸어. 자고 있나 봐요.
<laughs> 한국 회사에서 일하려면 한국어를 잘하지 않으면 안 돼요. 네, 지 않으면 안 돼요. 네, 지 않으면 안 되다. 않으면 부정이에요. 부정. 안 되다. 부정이에요. 이렇게 해서 부정 플러스 부정은 강한 긍정이라고 얘기해요. 두 번 거쳐서 부정을 함으로써 한국어를 꼭 잘해야 된다라는 거를 강조하는 거예요. 예, 그럴 때 지 않으면 안 되다. 문법 사용해요. 가방이 크지 않으면 안 돼요. 예, 않으면 않다, 안 돼요. 않다. 예, 둘 다 부정이에요. 부정과 부정이 만나면 강한 긍정이 되는 거예요. 꼭 커야 된다, 커야 된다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부정과 부정을 결합해서 예, 사용할 수 있어요. 손을 자주 씻지 않으면 안 되다. 여기도 부정과 부정이에요. 그래서 자주 씻어야 된다라는 거를 강조할 때 써요. 다음 교재 예문 볼게요. 교재 예문 여기 레기몽 씨,
네.
예, 읽어주실게요.
네. 신발이 편하지 않으면 안 돼요.
네, 신발이 편하지 않으면 안 돼요. 예, 않으면 안 돼요. 예, 꼭 편해야 돼요. 예. 그다음에 밑에 건간옥 씨 읽어주실게요.
약을 먹지 않으면 안 돼요.
네, 약을 먹지 않으면 안 돼요. 예, 꼭 먹어야 돼요. 예, 두 번 부정함으로써 예, 먹어야 된다라는 거를 강조하고 있어요. 예, 추가 예문 볼게요. 지금 집에 가지 않으면 안 돼요. 지금 집에 가야 돼요. 강조하고 싶어요. 않으면 안 되다. 지 않으면 안 되다. 두 번 부정함으로써 집에 가야 된다라는 걸 강조하고 있어요. 예. 머리가 아프니까 이 약을 먹지 않으면 안 돼요. 예, 이 약을 꼭 먹어야 돼요. 강조하고 싶어요. 두 번 부정해서 강조해주고 있어요. 그다음에 휴가 때는 사람들이 여행을 많이 가니까 미리 비행기표를 예매하지 않으면 안 돼요. 예. 휴가 때는 사람들이 여행을 많이 가니까 미리 예매해야 된다. 예, 미리 예매해야 된다라는 걸 강조하고 있어요. 예, 오늘 문법 지 않으면 안 되다. 그다음에 여기 호환 씨 읽어주실게요.
제 이상형은 키가 큰 사람이기 때문에 키가 크지 않으면 안 돼요.
예, 제 이상형은 키가 큰 사람이기 때문에 키가 크지 않으면 안 돼요. 예, 맞아요. 호환 씨, 키 큰 사람 좋아요?
네, 좋아요.
<laughs> 네, 좋아요. <laughs> 그래서 키 큰 거를 강조하기 위해서, 키 큰 사람을 강조하기 위해서 지 않으면 안 되다. 예, 문법 이용했어요. 예, 네, 여기 밑에 나영 씨 읽어주실게요.
내일 손님이 오기 때문에 집이 깨끗하지 않으면 안 돼요.
네, 내일 손님이 오기 때문에 집이 깨끗하지 않으면 안 돼요. 예, 깨끗해야 된다라는 걸 강조하고 있어요. 그러면 문법 정보, 예, 문법 정보 한번 볼게요. 한번 보고 계세요. 선생님 잠깐만요.
할머니, 안녕하세요.
<laughs>
<laughs>
안녕하세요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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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<laughs> 누가 떠들어요?
시끄러워요.
<laughs> 누가 떠들어요, 지금?
<laughs> 선생님 잠깐만 등 돌려니까 시끄러워지세요.
<laughs> 선생님 물 가지러 갔다 왔어요. <laughs>
첫 인사예요.
이제 인사해요?
<laughs>
어제부터 인사했는데요.
인사했어요. 레기몽 씨하고 인사 나눴어요. 선생님 시간을 줄 걸 그랬어요.
늦어 아니에요?
선생님 요거 수업 끝나고 시간 되면은 선생님은 나갈게요. 여러분들끼리 같이 이야기하는 시간 놔두고 선생님만 나갈게요. 괜찮아요?
안 돼요. 선생님 같이 있어요.
안 돼요.
안 돼요. <laughs> 선생님도 같이 있어요.
<laughs> 선생님 어디 가요?
우리가 안 돼요.
<laughs>
<laughs> 알았어요. 그럼 이제 수업만 하고 <laughs> 동영상 끝나면 오늘 수업은 끝이에요.
음.
네, 동영상 끝나면 오늘 수업 끝이에요. 그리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할 거예요. 네.
네.
아,
자,
감사합니다.
네, 문법 정보, 네, 문법 정보 볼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, 아야 하다, 어야 하다와 바꿔 쓸 수 있지만 더 강조하는 느낌을 준다. 예. 예문 보면서 설명할게요. 집에 가야 해요. 예. 요거를 바꿔서 집에 가지 않으면 안 돼요. 이렇게 말해요. 여러분 듣기에 어때요? 선생님 집에 가야 해요. 선생님 집에 가지 않으면 안 돼요. 어때요?
두 번째 더 강조해요.
그렇죠. 두 번째, 두 번 부정을 하면서 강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문법을 바꿔 쓸 수는 있지만 아야 하다, 어야 하다와 바꿔 쓸 수는 있지만 의미를 좀 더 강조할 때 지 않으면 안 되다를 사용해요. 그래서 첫 번째 봤고요. 두 번째, 안 으면 안 되다. 안 뭐뭐 면 안 되다의 형태로 사용할 수 있다. 예. 예문 볼게요. 손을 자주 씻지 않으면 안 돼요. 예. 안 돼요. 이런 형태로 바꿔서 쓸 수 있어요. 그리고 손을 안 씻으면, 손을 자주 안 씻으면 안 돼요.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씻지 않으면 안 되다. 요거를 안 씻으면 안 돼요. 요렇게 바꿔 쓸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. 예. 집에 안 가면 안 돼요.
이렇게 가격이 안 싸면 안 돼요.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예. 근데 형용사 같은 경우는 안 싸면 안 돼요. 이렇게 하면 조금 부자연스러워요. 예. 부자연스러운 문법, 그러니까 뭐 사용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형용사 같은 경우는 지 않으면 안 되다를 사용하는 것이 훨씬 더 자연스러워요. 그래서 가격이 싸지 않으면 안 돼요. 이렇게. 키가 안 크면 안 돼요 보다는 키가 크지 않으면 안 돼요. 이렇게. 예, 형용사 같은 경우는 안 뭐뭐 하면 안 되다의 형태보다는 예, 지 않으면 안 되다로 사용하는 것이 자연스럽다라는 것까지 살펴보고요. 연습 문제 볼게요. 예, 정확한 한국어 연습 문제에 나와 있어요. 보기 예약해야 해요. 예, 그냥 예약해야 해요. 아야 해요. 어야 해요. 로 나와 있는 거를 지 않으면 안 돼요로 바꿔주는 거예요. 그래서 예약하지 않으면 안 돼요. 이렇게 바꿔줄 거예요. 그래서 1번, 예, 1번 나영 씨 읽고 예, 풀어볼게요.
지금 당장 출발해야 해요. 지금 당장 출발하지 않으면 안 돼요.
네, 잘하셨어요. 지금 당장 출발하지 않으면 안 돼요. 예, 그냥 출발해야 해요. 이렇게 아야 해요, 어야 해요를 지 않으면 안 되다 문법을 사용해서 강조할 수 있어요. 두 번째, 호환 씨.
어른에게 존댓말을 쓰지 않으면 안 돼요.
어른에게 존댓말을 써야 해요. 이런 말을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어른에게 존댓말을 쓰지 않으면 안 돼요. 잘하셨어요. 예, 세 번째, 레기몽 씨 할 수 있어요. 바꿔보실게요.
예, 구두는 사기 편에 꽃신에 받아야 해요. 여기 구두는 사기 편에 꽃 안 신어 봐야 해요. 안 의민 봐야 해요.
그렇죠. 여기 신어봐야 해요.
네.
요거를 신다.
예.
예, 기본형이 신다예요. 신다.
예.
우리 신다를 지 않으면 안 되다로 한번 바꿔볼게요.
그냥 받침이 있으나 없으나 지 않으면 안 되다로 바꿀 수 있어요.
네.
예. 그래서 구두를 사기 전에 꼭 신어보지 않으면 안 돼요. 여기 봐야 해요. 여기까지네요. 예. 보다, 보다. 신어보다. 예, 신어보다.
안 돼요.
그래서 신어보지 않으면 안 돼요. 이렇게 예, 바꾸시면 돼요. 다음 네 번째. 네 번째 건간옥 씨 해볼게요.
운전하려면 운전 면허증을 꼭
따야, 예.
타야지 않으면 안 돼요.
네. 운전하려면 운전면허증을 꼭 따야 합니다. 예, 따야 합니다. 따다. 예. 따다. 기본형 따다에 지 않으면 안 돼요. 예. 붙여서 운전하려면 운전면허증을 따지 않으면 안 돼요.
면 안 돼요.
예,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. 예, 다음 볼게요. 대화할 거예요. 가번, 나번 있어요. 가번, 레기몽 씨, 가번.
잠깐만요, 선생님. <laughs>
한국에서 미용실로 안 하려면 무엇이 필요하니요?
예, 나영 씨.
먼저 자격증을 따지 않으면 안 돼요.
네, 먼저 자격증을 따지 않으면 안 돼요. 네, 호환 씨, 네, 저기 뭐야. 자, 됐어요?
아까 위에.
네.
네?
아니. 건간옥 씨. 응. 건간옥 씨가 뭔가 좀 메모를 됐어요?
감사합니다. 했어요.
네, 네. 자, 다음은 여기 건간옥 씨 가번, 호환 씨 나번 해주실게요.
연휴 때 기차로 여행 가고 싶어요.
여행 전에 기차표를 예매하지 않으면 안 돼요.
네, 여행 전에 기차표를 예매하지 않으면 안 돼요. 다음 나영 씨 3번에 가번, 레기몽 씨 나번.
네.
예, 요거 끝내다, 요거 지 않으면 안 되다로 예, 바꿔서 예, 대화 완성해 볼게요. 시작.
오늘 저녁에 영화 볼까요?
미안해요. 이인 오는 가지
끝내.
저녁에서 음인 안 돼요.
예, 오늘까지 끝내다, 끝내다를 지 않으면 안 되다로 바꾸면 끝내지 않으면 안 돼요. 예, 그래서 미안해요. 이 일을 오늘까지 끝내지 않으면 안 돼요. 예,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다음에 4번, 가번 호환 씨, 나번 권간옥 씨 해주실게요.
나중에 수술해도 되나요?
나 바빠지기 전에 수는 하지면 안 돼요.
네, 나빠지기 전에 수술하지 않으면 안 돼요. 예, 잘하셨어요.